구글 어쓰로 따라가 보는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 팔 편 두로 돌레마이 가이샤라. 바울은 사 년여에 걸친 삼 차 전도여행의 긴 여정을 마치고 드디어 페니키아의 두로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잠시 성경을 살펴보기 전 두로 항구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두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원래 두로는 육지 쪽 두로와 맞은편 섬의 두로가 있었습니다. 육지 쪽에는 샘들이 많아 고대로부터 사람들이 모여들어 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최초의 거주자들은 북쪽에 있는 시돈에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페니키아인들은 이 도시를 거점으로 지중해 무역을 시작하여 상업민족으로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기원전 구 세기경부터는 지중해 연안 여러 도시를 식민지로 개척하였으며 특히 북아프리카의 카르타고 왕국은 두로의 공주 디도가 건너가 세운 나라로 두로보다 세력이 커져서 나중에는 로마와 지중해의 패권 다툼을 하기도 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섬과 육지에 도시가 있어서 침략자들이 공격해오면 섬으로 달아나 방어를 했기 때문에 점령하기 어려운 난공불락의 도시였습니다. 출애굽 후 가나안 정복 시기에 유대인들은 북부 지역의 맹주 하솔은 굴복시켰지만 두로와 시돈을 굴복시키는데 실패하였습니다. 이후의 제국들도 두로를 침공하였으나 점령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신앗수르 제국 시대의 살마네셀 오 세는 기원전 칠백이십오 년부터 칠백이십 년까지 오 년간 도시를 공격하였으나 함락시키지 못했으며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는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멸망시킨 후 두로 또한 멸망시키려고 하였으나 무려 십삼 년간 포위 공격을 하였음에도 점령하지 못하고 조공을 납부하기로 하는 조건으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페르시아 시대에는 자발적으로 페르시아에 복속하여 제국의 번영 아래 두로도 상업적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 시기부터 두로에서 뿔고동의 분비물을 이용하여 염색한 자주색 옷감들이 생산되기 시작했는데 명성이 자자하여 로마 황제의 의복도 이 옷감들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난공불락 두로의 명성은 그리스의 알렉산더를 만나 끝이 나게 됩니다. 기원전 삼백삼십이 년 알렉산더는 페니키아 지역을 점령하기 시작했는데 두로 공방전으로 불리는 이 전쟁은 알렉산더의 전투 역사상 가장 오래 걸린 칠 개월에 걸쳐 진행이 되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육지 쪽 두로와 섬 쪽 두로 사이의 바다를 메워 뚝으로 된 다리를 만들었고 많은 희생을 치르며 간신히 섬을 함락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두로는 육지와 연결되었고 뚝에 토사가 침적하여 현재는 육지와 완전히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이후 헬라 시대에는 여러 헬라 왕국들이 이 도시를 놓고 패권 다툼을 벌였으며 혼란의 시기를 거쳐 기원전 육십사 년 셀루쿠스 왕조가 멸망하면서 로마에 복속되었고 자치도시의 지위를 얻었습니다. 이 시기에 시리아의 다메섹과의 무역을 활발히 하여 동방으로부터 오는 실크로드 무역품들을 사들여 지중해 여러 국가에 공급하였으며 자주색 물감 외에도 린넨과 고대 캐비어로 불린 생선액젓 가룸을 생산하여 팔아 많은 이득을 남겼습니다. 두로는 성경에도 많이 언급되는 도시입니다. 가나안 정복 당시 아셀 지파에 할당되었으나 점령된 적은 없었고 다윗 솔로몬 시대에는 두로의 히람 일 세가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어 성전을 짓는데 백향목, 금과 기술자들을 파견하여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두로는 전통적으로 바알을 섬기는 나라였고 바알 신앙을 이스라엘에 퍼뜨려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사야 이십삼 장, 에스겔 이십육 장, 아모스 일 장 등 여러 선지서들에서 두로는 악하고 교만한 도시의 대명사로 멸망이 예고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에스겔 이십팔 장에서는 악한 천사 루스벨을 교만한 두로왕에 빗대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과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두로 지역에 예수님이 오시자 귀신 들린 딸을 둔 한 가나안 여인이 접근하며 예수님께 자신의 딸을 고쳐주실 것을 요청하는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는 험한 말로 여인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물러서지 않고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나이다 라고 대답하여 예수님으로부터 그녀의 믿음을 인정받았고 귀신 들린 딸도 치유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 발언은 논란의 여지가 있고 많은 설교자들이 해석을 했지만은 아마도 여인의 믿음을 끌어내려는 예수님의 깊은 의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을 볼 때마다 저는 개로 취급받는 치욕과 무너지는 자존심 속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신앙이 저에게 있는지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이제 사도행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바울은 두로에 상륙하여 한 교인의 집에서 일주일을 머물게 됩니다. 그곳에서 교인들이 성령으로부터 감동을 받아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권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 부분은 저에겐 상당히 이해하기 어려운 난해한 부분입니다. 성령은 바울의 예루살렘행을 막으려고 하는 것 같고 바울은 이를 거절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렇다고 과거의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칠 절에 나오는 대로 바울이 아시아와 비두니아에서 전도하려 했을 때 성령께서 강제로 못하게 방해하고 마케도니아로 향하게 만들었던 경우와 달리 이번에는 강제로 제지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의 고난을 전도의 기회로 삼고 여의치 않으면 순교할 각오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바울의 결정을 어느 정도 인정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면 성령은 우리의 삶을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끄시지만 그것이 강제는 아니고 언제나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는 듯 합니다. 아무튼 마음을 굳힌 바울은 다음 행선지 돌레마이를 향해 떠납니다.
돌레마이에 도착했습니다. 돌레마이라는 이름은 알렉산더가 이곳을 정복하며 붙인 이름이고 원래 도시 이름은 그리스어로 아케였는데 치료를 의미하는 단어로 헤라클라스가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이곳에서 약초를 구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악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알렉산더 사망 후 그리스가 헬라 왕국들로 쪼개지면서 이 도시는 셀루쿠스 제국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삼십칠 년 로마에 의해 정복되어 로마인들이 방파제를 만들고 항구를 확장하면서 페니키아의 주요한 항구 도시로 발전했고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이곳에 체육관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바울 당시에도 꽤 규모가 있는 항구 도시였을 것입니다. 이 도시는 서기 육십육 년에 나중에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이어지는 유대인들의 반란이 있었을 때 로마 군단이 이를 진압하기 위해 배를 타고 도착한 항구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하루를 머물렀다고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음날 가이사랴를 향하여 떠납니다. 돌레마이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이곳은 이스라엘에서 네 번째로 큰 항구 도시 하이파입니다. 바울 당시에는 시크모나라는 작은 어촌마을이었습니다. 저 멀리 갈멜산이 보입니다. 가이사랴에 도착했습니다. 가이사랴는 원래 이름은 스트라톤이었는데 기원전 사 세기 페니키아인들의 식민지로 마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일 세기 유대의 하스몬 왕조에 의해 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유대인들의 정착지가 되었습니다. 그 후에 기원전 육십삼 년 로마가 이 도시를 정복하면서 자치도시의 지위를 받고 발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 했고 예루살렘 성전을 새로 짓기도 한 분봉왕 헤롯 일 세는 이곳에 항구를 크게 새로 짓고 당시 로마 황제 가이샤라 아우구스투스의 이름을 따 가이사랴라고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항구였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로마 총독들이 거주하는 도시였으며 빌라도 또한 이곳에 거주하면서 업무를 위해 예루살렘을 왕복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라틴어로 빌라도의 이름이 새겨진 비석이 이 도시에서 발견되었고 이로 인해 그가 실제로 존재한 역사적 인물임을 증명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불러온 유대인들의 반란은 이곳 가이사랴에서 촉발되었습니다. 서기 육십육 년 그리스 상인들이 유대인 회당 앞에서 새를 희생제물로 바치면서 유대인들의 분노를 일으켰고 이로 인해 폭동이 시작되어 반란으로 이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전도자 빌립에 의해 처음 등장한 도시이고 베드로가 침례를 준 최초의 이방인 고넬료가 살았던 도시이기도 합니다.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은 일곱 집사 중 하나인 빌립의 집에서 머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두로에서처럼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나타나 바울의 허리띠로 자기 손발을 묶는 행위를 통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있을 고난을 경고합니다. 그러나 순교까지 각오한 바울의 결심은 꺾이지 않았고 멈추지 않고 예루살렘으로의 여행을 강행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에 이르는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